네, 안녕하세요. 엑소 카이.
세훈입니다. 아니 갑자기 뭐 이렇게 진행을 보신다고요?
<laughs> 기자간담회 할 때는 세훈 씨가 MC였지만 지금 제가 이제 게스트를 부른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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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저희 뮤비를 보러 오신 거니까 제가 이제 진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일단은 세훈 씨를 부른 이유는 드디어 저의 뮤비가 공개됐습니다.
네. 야하!
Peaches!
야하!
네. 사실은 6시에 공개되잖아요.
네.
근데 세훈 씨에게 제가 특별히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전 미리 보지요, 여러분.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예. 네. 예.
Peaches.
얼른 보고 싶어요.
이거 진짜 다른 사람들도 공개 안 했는데 세훈 씨에게 최초 공개하는.
제가 눌러도 돼요? 네. 제가 눌러도 돼요? 시작 버튼?
누르고 싶어요?
예.
그 기회를 드려요?
누르고 싶어요. 너무 누르고 싶어요.
누르고 싶어요? 진짜 누르고 싶어요?
예.
그 기회 드리겠습니다.
가! 자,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새 날라갑니다.
야.
예, 동화예요.
예.
예, 나무.
나무가 있네요.
네네.
예.
Peaches
옛날에 저희 늑대와 미녀 약간
예.
소프트하게
생각나지 않나요?
아.
안 나는군요.
아, 나요.
입안 가득 번진
아니, 바로 났어요.
<laughs> 예,
sweetness.
거짓말 아니라.
예.
예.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나쁜 남자입니다. Bad guy라고 하잖아요.
이미 삼켜버린 주스, 그 순간 깨져버린 룰, 조용히 주고받는 비밀, 아무도 믿지 못할 꿈.
네.
난 너의 나쁜 hobby, 독 빠지는 호비, 날 미소 짓게 만들어 널 더 끌어안게 해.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이제 여기서 이렇게 열매를 계속 땁니다.
소프트하게 감싸 입안 가득 번진
아니, 머리도 이렇게 붙이셨네요.
네네.
sweetness.
길게.
약간 도령처럼.
예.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색감이 너무 좋다.
색감 마음에 들어요?
예. 분홍색, 예.
헤매는
그리고 살짝 이 파란색인가요?
너무
예, 예, 예.
살짝.
달콤한 기분.
이런 색감 매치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Baby, close your eyes.
복숭아가! <laughs>
따네.
네네.
예, 제대로 따네.
네, 제대로 따죠.
느껴봐. 서로를 나눠 마신 찰나의 순간 둘의 환상은 더 무한해져가. 귓가에 속삭여줘 꿈보다 더 달게. 이미 중독돼버린 나, 내 위로 미끄러진 너의 부드러운 손길 날 집중하게 만들어 오직 너만 보이게. Pretty girl, you like peaches. 소프트하게 감싸 입안 가득
아, 근데 되게 좋다.
이건 신전.
번진 sweetness.
신선했어.
신선해요?
Feels good to be the bad guy. 둘이 헤매는
그리고 약간 일부러 세트도 뒤에 약간 그림처럼 되어 있어요.
너무 달콤한 기분.
그러니까.
그리고 또 약간 그 동화 같은 옛날에.
Close your eyes.
그거를 좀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네네네네네.
그저 느껴봐.
돌이킬 수 없이 스며들지 깊이.
아니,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는데 왜 하품을 하고.
아, 졸리더라고요.
감미로운 키스 그 안에 영원히 넘쳐버릴 만큼 나를
아무리 졸려도 하품을 하시면 안 되죠. 이거 편집해주세요. 네. 다시, 네.
아,
채워줘.
네.
네. 아, 힘들더라고요.
너를 위한 마음이 계속되도록. 파도치듯 넌 휩쓸어간 날 내일을 떠올리기엔 아쉬우니까 집중해줘 all day.
하우.
너 하나면 okay. 벗어날 수 없어 넌.
아, 안무도 좋아요.
안무 괜찮아요?
Girl, you like peaches.
아, 세훈 씨가 안무 좋다고 하면 그거 다 잘 됐거든요.
소프트하게 감싸 나를 감싸는 너.
네, 계속 따요.
가득히 번진 sweetness. It's good to be the bad guy. It's good to be the bad guy.
애드립 하다 힘들어서 기절하는 거.
네. 한번 기절을 해주셔야 돼요.
Baby, close your eyes.
복숭아가 너무 달아서 승천하는 타이밍.
네. 너무 좋아서.
네, 너무 좋아서.
네.
세훈 씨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 좋아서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네.
아니, 일단 색감이 너무 좋아.
아, 그래요?
그리고 의상 너무 신선하고, 뭐 춤이야 노래 당연히 좋은 거고요.
끝인가요?
네. 그 뭐 더 여기서 뭘 더 줘.
짜주세요, 억지로. <laughs> 빨래 짜듯이 좀만 더 짜주세요.
아, 기다려요.
<laughs> 진짜요?
아, 진짜로요.
마음에 들어요?
저는 빈말 안 해요.
빈말.
저 마음에도 없는 얘기를 하면은 왼쪽 입술꼬리가 올라가요.
너무 많이 올라갔어.
아니, 오른쪽이 올라가죠. 진짜니까. 예. 예.
아무튼, 아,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제가 먼저 봤지만, 야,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아마 저 같은 반응을 다 하시지 않을까.
네, 아우.
근데 어떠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봤을 때는.
저는 사실 아쉬움이 많죠. 아시겠지만 만족하는 순간 끝입니다.
아, 그럼요.
네, 언제나 만족할 수 없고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하는 약간 그런 게 약간 자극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만족하면 안 되죠. 예.
그래도 이제 세상에 나오는 만큼 자신감 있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결과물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clears throat> 그냥 다 필요 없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그 관심과 이제 사랑 주실 거라는 거 또 믿고 있기 때문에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우리 뮤직비디오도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엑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